안녕하세요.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50대 워킹맘입니다. 아무리 쥐어짜내려고 해도 좋은 점이라곤 하나도 생각나지 않는 별나디 별난 어머님의 며느리로 산 지 16년 가까이 되었는데 최근에 일로 더는 어머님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이야기 좀 해볼까 해요. 그리고 솔직히 어른을 상대로 이런 말 뭐하지만 도대체 어머님은 뭘 믿고 저러시는 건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가진 거 없다고 부모가 부모가 아닌 것은 아니지만 저도 오죽하면 이런 말을 하겠어요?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고 연애를 시작한 지 2년 만에 결혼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남편이 먼저 저 좋다고 죽자사자 쫓아다녀서 시작한 연애였고 결혼 이야기도 남편 입에서 먼저 나왔죠. 당시 저는 서울에서 여대를 졸업한 뒤 바로 취업에 성공해 회사를 다니는 중이었고 남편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연애를 시작하던 당시만 하더라도 남편보다 제 조건이 소위 딸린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프로포즈를 하면서 남편이 말하길 어머님이 예전부터 남편이 결혼할 때 무조건 24평짜리 아파트 한 채를 해주겠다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사람인데 그 소리 듣고 기분이 안 좋을 리는 없었죠. 남편이 그 정도를 해올 거란 기대를 하고 있던 게 아니었기에 놀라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 아파트를 이유로 언젠가부터 어머님은 계속해서 남편이 밑지는 장가를 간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어머님의 언사로 저도 그렇고 친정부모님도 그렇고 몹시 마음이 상했었지만 파혼까지는 생각하지 못했네요. 당시만 하더라도 그 정도 유세는 받는 쪽에서 좀 참아야 한다는 생각이 저변에 깔려 있었거든요. 게다가 친정어머니께선 어쨌든지 간에 남편만 제 편이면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저희 시어머니도 별 수 없으실 거라 하시며 남편하고 잘 지내라는 말씀을 몇 번이나 하시더라고요. 지금이야 만약 제 딸이 저와 같은 소리를 들으며 시집 간다고 하면 미쳤냐고 그런 집구석에 뭐하러 가냐 하겠지만 한편 그렇게 아파트 한 채 가지고 온갖 생색을 다 내시던 어머님께서 상견례까지 다 끝나고 나서 말을 바꾸셨어요. 알고 보니 아파트 한 채를 해주겠다 하셨던 것도 당신 명의로 가지고 있던 아파트를 남편 명의로 돌려주겠다는 거였는데 당시 그 아파트에 세입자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세입자를 핑계로 드시며 저랑 남편더러 시댁에 들어와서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합가는 정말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어떻게 시집살이를 겪으면서 회사 생활까지 하나 생각만 해도 끔찍했죠. 그래서 결국 남편에게 결혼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자고 했어요. 아무래도 내가 당신한테 어울리는 짝이 아닌 것 같다고 각자 갈 길 가자고요. 하지만 남편이 저를 놔주지 않았습니다. 저랑 헤어지면 자기는 누구하고도 결혼하지 않을 거고 어쩌면 당장이라도 죽어버릴지도 모른다며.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으니 제 마음이 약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저한테만 그런 것은 아니고 시부모님한테도 계속 그런 식으로 훼방을 놓으시면 두 번 다시는 아들 얼굴 못 볼 줄 아시라 뭐 그렇게 난리를 쳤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결국 파혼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고 다시 결혼 이야기가 진행이 되었어요. 단, 어머님이 아파트 명의는 당장에는 못 넘겨주고 제가 애 낳으면 그때 해주신다 하시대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결혼했습니다. 까놓고 말해서 아닌 게 아니라 그런 어머님의 모습이 어찌나 치졸하고 치사하게 느껴지던지. 결혼 당시 어머님이 딱 하나 마음에 든다 하셨던 게 제가 돈을 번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것도 좋은 뜻으로 마음에 들어 하신 건 아니고 제가 당신 아들 등골은 안 빼먹겠구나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서 마음에 든다 하셨죠. 사실 저희 어머님은 말 한마디를 해도 참 밉살맞게 하시는 재주가 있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니 오죽하면 한 동네에서 30년을 넘게 사셨다는데 친하게 지내는 이웃이 한 분도 없으셨겠어요? 하지만 제가 임신 소식을 전하니 대번에 하시는 말씀이 당신한테 애 맡길 생각은 꿈도 꾸지 말랍니다. 주변 사람들이 애 봐준 공은 없다고 하더라며 고생은 있는 대로 하고 며느리 눈치 볼 일 있냐 하시면서 말이죠. 그래서 알겠다 하곤 친정어머니한테 부탁을 드리기로 했어요. 당연히 매달 얼마씩 드리기로 했었고요. 그런데 이 소식이 어머님 귀에 들어가자 난리가 났습니다. 애는 엄마가 키워야지 왜 남한테 맡기냐면서요. 남이 아니라 외할머니다. 게다가 친정어머니가 오고 가고 하시면서 봐주시는 거다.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들으려 하질 않으셨어요. 그리고는 급기야는 머리까지 싸매고 드러누우셔서는 저더러 친정으로 돈 빼돌리려고 술을 쓰네 어쩌네 별소리를 다 하시대요. 그래서 결국 저희 친정어머니도 두 손 두 발 다 드셨고 제가 직장을 관뒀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태어난 후 알게 된 사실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사실 어머님은 저희 신혼 때부터 연락도 없이 수시로 저희 집에 드나드시는 분이셨는데 친정어머니가 손녀 봐주러 오게 되면 당신이 오기 불편하니까 그래서 안 된다고 막으셨던 거더라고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저는 정말 속에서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뿐인가요? 아이가 태어난 이후로 저희 부부는 어머님께 결혼 당시 약속하셨던 대로 아파트 명의를 바꿔달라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저희 어머님 하시는 말씀이 당신이 주고 싶으면 주는 거고 주기 싫으면 안 줘도 그만이라면서 저희가 말하는 게 싸가지가 있네 없네. 그리고는 결국 세금이 어떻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시면서 2달 가까이 저희를 당신 손바닥 위 떡주무르듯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 집에서 나가자. 나가서 우리 능력으로 살자 했습니다. 남편도 미안하다면서 얼굴을 들지 못했고요. 그리고 그렇게 저희는 은행 대출까지 있는 대로 끌어다가 어머님 보란 듯이 아파트 한 채를 샀네요. 남편이 미안하다며 제 명의로 사라길래 거절 않고 그렇게 했고요.
한편 저희 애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던 해였습니다. 남편에게는 아래로 6살 어린 시동생이 있는데 그 시동생이 결혼할 여자라며 예쁘장한 아가씨를 데려왔더라고요. 그리고 듣자 하니 당시 시동생은 직원수 20명 남짓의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었는데 그 회사 대표 딸이라나요. 이 얘기가 나오고 시부모님은 아주 축제 분위기셨어요. 특히나 어머님은 가만히 있는 저를 들먹이시며 그 아가씨는 말하는데도 아주 야무지고 똑부러지더라. 저랑은 차원이 다르네 어쩌네 하셨는데 평소에 조금만 제 의견을 말하면 되바라졌네 당돌하네 하시며 혀를 차시던 그 어머님이 맞나 싶었죠. 하지만 그 무렵엔 저도 어느덧 시집 온 지 10년 차였고 어머님의 말 한마디로 울고 웃고 하던 시기는 어느 정도 지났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며느리 보게 되셨으니 좋으시겠다 하고는 대충 넘겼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런 어머님의 말씀보다 저를 더 열받게 한 건 어머님이 이후로 보여주신 행동들이었어요. 저희한테는 그렇게 집 한 채로 시작부터 끝까지 약을 올리시더니 정작 시동생이 장가간다 하니 보란듯이 저희가 살던 그 집을 시동생에게 내주셨습니다. 그뿐인가요? 명의도 시동생 단독 명의가 아닌 동서랑 공동 명의로 한다는데 그러라 하셨다대요. 아무리 저희 친정이 돈 없고 백 없다 해도 그렇지 어떻게 며느리 둘을 이렇게 달리 대하시나 싶은 게 정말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게다가 지난 10여 년간 시댁 명절이며 행사며 저는 단 하루도 걸러본 적이 없었어요. 아니, 걸을 수가 없었죠. 여차하면 머리 싸매고 드러누워버리는 어머님. 저러다 정말 어떻게 되시면 그 원망이 다 저에게 향할 것 같았으니까요. 그런데 동서는 이런저런 이유로 얼굴은 비추지도 않고 대신 어머님한테 늘 돈으로 드리더라고요. 사람 사는 게 돈으로 해결 안 되는 일이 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눈앞에서 보고 있으니 솔직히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때부턴 생신은 돈으로 드리고 명절 음식은 전부 사서 해버렸어요. 물론 그럴 때마다 동서와 달리 저는 돈은 돈대로 쓰고 욕은 욕대로 엄청나게 먹었지만요. 그런데 그렇게 시동생이랑 동서랑 결혼한 지 3년째 되던 해 어머님이 정말로 쓰러지셨습니다. 뇌졸중이었죠. 그래서 이후로 한 달간 병원 신세를 지셨는데 이때는 정말 저도 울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어머님은 시동생이랑 동서한테는 앓는 소리 싫은 소리 한번 제대로 안 하셨으면서 저한테는 아주 1부터 10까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난리도 아니셨으니까요. 게다가 처음엔 그래 어머님도 얼마나 힘드시면 저러시겠나 생각해서 꾹 참고 최대한 어머님이 해달라는 대로 해드렸는데 그러면 미안해하시기는커녕 날이 갈수록 더 큰 짜증과 심술을 부리셨으니 어느 순간 내가 무슨 좋은 소리를 듣겠다고 이러고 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더러 그렇게 제가 마음에 안 차시면 차라리 간병인을 불러드리겠다 했어요. 그랬더니 저더러 맏며느리가 돼서는 돈 버는데 환장을 해서 시애미는 나 몰라라 한다 그러시는데 말 그대로 아주 질려버렸죠.
그리고 그런 와중에 어머님이 결국 후유증으로 왼팔과 왼다리에 마비 증상을 겪게 되셨는데 어째서인지 매번 뺀질거리던 동서가 웬일로 먼저 나서서는 어머님 아버님더러 같이 지내자고 했다는 거예요. 어머님이 이 이야기를 저희 부부한테 하시면서 얼마나 뿌듯해 하시던지. 그래도 지난 세월 동안 어머님의 그 비위 맞추고 고생한 며느리인 저한테는 수고한다 말씀 한번 해주신 적 없으셨던 분이 그러는 걸 보고 있자니 얼마나 서운하고 서러웠는지 몰라요. 그런데 자세히 들어보니 시동생이 조건을 걸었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이 자기들과 함께 살게 되면 두 분이 원래 사시던 집은 비어있게 되지 않냐면서 그 집을 넘겨달라고 했다나요? 그래야 뭐 절세가 되고 어쩌고 온갖 감언이설을 해가면서 말해요. 저랑 남편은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했어요. 절세가 얼마나 되고 그런 건 잘 모르지만 그래도 재산이라는 게 한번 넘어가면 다시 가져오기도 어려운 법이라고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하지만 시부모님, 특히나 어머님께서 니들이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냐면서 역성을 내셨습니다. 애 낳기가 무섭게 집 내놓으라고 한 것들이 니들 아니냐면서 그래놓고 동생한테 재산 까게 생겼으니까 그게 셈이 나서 부모 자식 간에 이간질을 하느냐고. 정말이지 저희를 세상에서 둘도 없는 쓰레기들처럼 몰고 가시더라니까요. 결국 제가 남편더러 그냥 신경 쓰지 말자 했어요. 이제 어떤 일이 생겨도 그건 시부모님 두 분의 문제이지 우리가 나설 게 아닌 것 같다고요. 하지만 그렇게 시동생네와 시부모님이 합가를 시작하기로 한 날짜까지 일주일인가 남겨놓고 일이 터졌습니다. 회사에서 평소와 다름없이 일을 하고 있는데 어머님한테 전화가 걸려왔어요. 다행히 회의가 끝난 직후라 잠깐 짬이 돼서 전화를 받았고요. 그런데 어머님 목소리가 파르르 떨리면서 시동생네 가셨는데 모르는 사람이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좀 자세히 해보시라니까 그 집에 원래 살던 사람들은 이사를 갔다고 그런다며 혹시 저더러 뭐 들은 거 없냐는 거예요. 저는 금시초문이었고 그래서 일단 남편하고 통화를 해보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남편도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며 어이없어 하대요. 결국 퇴근하기가 무섭게 허겁지겁 시동생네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알게 된 건 충격적이었어요. 시동생네 앞집에 산다는 사람이 말하길 어디 외국으로 이민 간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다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망연자실에 계셨던 시부모님을 대신해 남편과 제가 이리저리 뛰어다닌 결과 시동생은 이미 퇴사를 한 지 오래였고 동서는 그 회사 대표의 딸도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이 정확히 언제부터 다른 가족들을 속인 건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둘이 작정을 하고 해외로 튄 것도 맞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더 충격이었던 건 그 둘이서 시부모님 아파트를 이미 팔아버렸다는 거였죠. 산 사람한테는 이민 핑계를 대며 돈 먼저 받고 일주일 후에 집을 비워주겠다 했다나요?
어디 뉴스에나 나올 법한 불효자식이 시동생이었다니, 거기다 그동안 저희가 알고 있던 동서는 누구였는지 모든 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현실이었어요. 하지만 당장 그런 것보다 더 큰 문제는 오갈 데가 없어진 시부모님을 어떻게 하냐는 거였죠. 그리고 결국 두 분을 거리로 나앉게 할 수는 없었으니 저희 집으로 오시게 했습니다. 그런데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아버님과 달리 어머님은 시작부터 저희를 어찌나 곤란하게 하셨는지 몰라요. 그 와중에 당신이 쓰시던 가정가구를 다 챙겨와야 한다며 억지를 쓰셨으니까요. 그래서 그나마 남는 방이 하나 있어 다행이지, 그렇지 않으면 두 분 오시라고도 못할 판인데 그것까지 어떻게 다 가져오냐고 안 된다 했어요. 그랬더니 벌써부터 제가 당신을 구박하니 어쩌니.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저희 딸애를 붙들고 걸핏하면 제 험담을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딸애하고 저는 주변에서도 부러워할 만큼 자매 같은 모녀 사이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딸애가 어머님더러 듣기 싫다 그만하시라 했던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제가 평소에 딸애한테 할머니인 당신 욕을 얼마나 해댔으면 저러겠냐고 가정교육을 운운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언쟁이 매일같이 오가니 결국 저희 딸애가 우울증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집에만 오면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다면서 학교 끝나고 집에 와서 저랑 남편 퇴근할 때까지가 자기는 지옥 같다 했습니다. 그리고 애가 집에 정을 못 붙이기 시작하니까 귀가 시간이 늦어지고 저희 부부를 걱정시키는 날들이 늘어갔지요. 그런데 더 열받는 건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어머님이 애가 저를 닮아서 밖으로만 나돈다며 또다시 제 탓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다 급기야 하루는 저러다 20살도 안 돼서 어디 애비 없는 자식 만들어 온다고 그러시는데 그 말 듣고 눈 안 돌아갈 엄마가 어디 있겠어요? 제가 어머님더러 할 말 못할 말 분간도 못하시냐고 소리를 질러버렸네요. 그제서야 어머님이 살짝 주춤하시며 걱정해서 하는 말이었다곤 하셨는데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 건지 나랑 딸이랑 살 건지 정하라고 해버렸어요. 그리고 솔직히 남편의 반응은 아무래도 당황스러웠겠죠. 그래도 제가 그렇게까지 나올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을 테니까요. 하지만 이번만큼은 남편도 저 하나 참아서 될 일이 아니라는 건 알아차렸던 것 같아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이 예전 같지 않게 반항적으로 변하는 걸 직접 두 눈으로 보기도 했고, 그리고 남편이 결국 시부모님과 마주 앉았습니다. 남편은 어머님한테 도대체 왜 그러시냐 물었는데 어머님의 대답은 어이가 없었습니다. 결혼할 때부터 제가 남편을 인질 삼아 당신 뜻을 좌지우지하려 들었던 게 가슴에 맺혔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게 지금도 용서가 안 되는데 제가 그렇다고 딱히 잘하려는 노력도 하질 않으니 보기 싫어 죽겠다면서 말이죠. 그러자 남편이 긴 한숨을 내쉬더니 어머님더러 나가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단번에 제가 시킨 거냐며 저한테 미친 X라고 욕을 내뱉으셨어요. 옆에 계시던 아버님도 평소라면 먼 산만 보고 계셨을 뿐인데 지금 우리를 내쫓는 거냐며 목소리를 높이셨고요. 그래서 저도 맞다고 악을 썼습니다. 도무지 제가 어머님을 감당을 못하겠어서 이대로는 못 살겠으니 선택하라 했다 했죠. 남편은 거의 울면서 어머님한테 악을 썼어요. 도대체 왜 일을 이렇게까지 크게 만드시냐면서 해도 해도 적당히 하셔야지 왜 가만히 있는 손녀까지 힘들게 하셨냐고, 퍼주는 건 다 동생네 퍼주시고 왜 우리는 이렇게 힘들게 하시냐며 말이죠. 그리고는 남편이 당분간은 원룸이든 뭐든 구해드릴 테니 두 분은 거기서 지내시다가 시동생네 찾게 되면 그리 옮겨가시라 하대요. 그게 자기가 해드릴 수 있는 마지막 배려라면서요. 그제서야 어머님께선 네가 어떻게 우리한테 이러냐며 바닥에 주저앉아 어린아이처럼 우셨고, 아버님은 아버님대로 말도 안 된다며 세상에 이럴 수는 없다 하셨지만 저는 더는 두 분에게 휘둘리고 싶은 마음이 없었기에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리고는 머리끝까지 이불 뒤집어 쓰고 귀 막고 그러고 있었죠. 이후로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을까 어두운 안색으로 남편이 방에 들어와서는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그간 고생 많았다 하는데 저도 그제서야 정말 눈물이 주룩주룩 쏟아지대요. 굳은 살이 박힌 대로 박혀서 이제 웬만한 일에는 상처를 안 받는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도 않았나 봐요. 그리고 결국 남편은 작정이라도 한 듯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원룸을 구했다며 시부모님을 모시고 나갔습니다. 솔직히 두 분의 뒷모습을 제가 보면 마음이 편치 않을 것 같아 저 없을 때 모시고 나갔음 했는데 다행이었죠. 어머님은 거동이 불편하시다 보니 아마 아버님이 제일 이래저래 고생을 하실 것 같아요. 그걸 생각하면 아버님 신세도 딱하다 싶긴 합니다만 제가 누굴 걱정할 상황은 아니었으니까요. 아무튼 이후로 저희 가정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집에 와선 방에만 처박혀 있거나 눈치 보기 급급했던 딸이 예전처럼 거실에서 TV를 보고 엎드려 숙제도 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솔직히 시부모님에 대한 걱정이나 죄송한 마음보다는 두 분을 내보내길 잘했다는 생각뿐이네요. 다만 남편 속이 정말 어떨지는 알 수가 없었으니 그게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결국 제 인생과 제 행복은 제가 스스로 만들어야 하는 거니까요. 이만큼 참고 희생하고 살았으면 충분했다고 봐요. 시동생네 일도 더는 신경 쓰고 싶지도 않습니다. 저희 가족 먹고 사는데 이 정도면 문제 없으니 괜한 일에 더는 얽히기도 싫고 시간 낭비, 체력 낭비도 하기 싫으네요. 어차피 저희가 뭘 해드려도 고마워하시는 일도 없으시고 그러니 두 분이 알아서 잘 헤쳐나가시리라 믿어요.